스위스 북부 취리히 호수 북안에 자리한 도시는 예로부터 교통의 중심지로 번성한 스위스 최대의 도시이자 관문입니다. 취리히 호수와 이 호수에서 발원한 리마트 강을 끼고 발달한 도시는 그 역사도 매우 깊어 이미 2000여 년 전 로마 시대에 세관이 설치되기도 했죠. 전통과 문화예술이 살아 숨쉬는 도시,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도시 취리히에 왔습니다. 특히 리마트강 주변의 구시가지엔 종교개혁가 츠빙글리가 설계했던 취리히의 상징 그로스민스터 대성당과 하늘로 솟은 첨탑이 인상적인 프라우민스터 성당이 있어 취리히의 중세 역사를 한눈에 보여줍니다. 현대적인 분위기와 잘 보존된 전통이 만나 고풍스럽고 여유로움이 넘치는 도시는 여행자들에겐 또 다른 풍경을 선사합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눈길을 끄는 게 있습니다.
So I'm listening for the weather to predict the coming day.
바로 취리히의 명물 트램입니다.
Leave all sort of expectation to the weatherman.
지상 위를 다니는 전철입니다.
You know it doesn't really matter what it is he has to say, 'cause tomorrow's keep on blowing in from somewhere.
지하철 버스와 함께 이곳 시민들의 발이죠. 취리히 시내를 오가는 트램은 총 15개 노선.
That I know in the apartments down below, busy with
특히 번화가 반호프 거리는 보행자 전용 도로로 트램만 다닐 수 있는데요. 여행자에게도 유용한 교통수단입니다.
some.
취리히에서 도심 여행을 이 트램을 이용하면 아주 편리한데요. 도시 구석구석 다 다니거든요. 그래서 이 트램을 타고 도시를 구경하려 합니다. 이 오래된 도시는 또 어떤 모습으로 제게 다가올까요?